안녕하세요.
아.
Hi.
이 셋 되게 오랜만에 <laughs> 보는 것 같아.
Hi.
아, 씨발.
아, 보지 못했다.
모여있는 셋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아,
아, 그렇죠.
아이.
아이.
그 각자 뭐 열심히 하는 것 같으니까 열심히 하시고 바이.
아. 뭘 열심히 해. 빨리 들어오세요.
뭐
4인.
보내주는 게 아니었어?
뭔?
이러는데 지금?
아니, 이렇게 운명 공동체 파티가 모여가고 있는데 이걸 튄다?
우리
이거는 용서할 수 없어.
도대체 어디가 운명 공동체인데 씨발.
말이 안 되지.
아,
하는 거니.
옆에. 아니, 옆에.
그거 갖다 줘.
아.
자, 끊긴다.
근데 이거
아, 그래?
바이.
야, 시간.
야야야야야야.
됐다.
좆됐다. <laughs> 이건 맞췄거든?
어. 근데 그건데?
야, 상대 공지다 이거. 집에 한번 와라 야.
난 들어왔어. 클립 못 들어왔어.
안 먹어! <laughs> 제사파.
너무 높아.
아니, 우리 아니구나. 확인.
우악! 햄버거.
야, 누가 그 돌 그거 맞고 날아간 것 같은데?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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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야 그거. 야, 근데 저거 너무 바이퍼 딜량 아님?
먹었어.
야, 뺏기? 아, 아니구나.
먹었어, 먹었어. 공발 아껴놨어.
아니야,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야, 이거 루이스 물어놨어.
살려줘.
야, 야, 바이퍼에 끊겼어, 씨. 윤학이.
야, 살려줘! 씨. 도일 왔다.
아니야, 아니야, 일단
야, 너 잡겠냐?
어, 너도?
나부터 살려줘.
이게.
바이퍼 씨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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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미친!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이씨, 야, 너네
잠깐만. 아, 멜빈 궁은 생각 못했어.
미국은 좀.
다 어디 갔냐?
오, 야, 야, 좆됐다! 아, 할렐루야.
야, 아이작 너 뒤에 있어, 아이작 너 뒤에 있어.
야, 씨. <laughs> 너가 왜 내 뒤에 있어? <laughs>
아니야, 야, 뒤에 있다 했더니 구해준다고 안 했어.
그러니까 왜 뒤에 있냐고, 미친놈.
어, 아니, 그러니까 왜 뒤에 있는 뭔 소리야.
왜 뒤에 있냐고. 내가 널 보고 있어, 민기야.
그래서 저 멀리 보내, 멀리 보내. 왜 자꾸, 야, 저, 와, 저 아까부터 이러더라.
오, 야, 야, 야.
뛰었는데?
야, 난 안 죽어. 난 안 죽어. 난 살 거야.
아니, 앞에 좀 받을래?
아니?
오케이. 야, 고래.
오, 야, 야, 야.
아, 골은 못 봤는데?
야, 근데 나 이거 EMP 맞으면 죽냐?
아니 이건 아닌 듯. 이건 아닌 듯.
야, 귀신같이 막네.
야야야야야야야야.
미안하다. 아, 자, 너 희생 잊지 않으마?
미안하다. 어? 한 번? 오지려? 오지려?
그럼.
어?
일로 안 오냐? 야야야야, 레오노르야.
야, 너 레온 야,
<laughs> 레오노르야. 아, 아까 멜빈 궁 맞을 때 쫄아서 티 갈 뻔했잖아.
말이 무슨 거야?
뭐야, 다 왼쪽 갔어? 아무도 오른쪽으로 안 왔다고?
옆에서 내가 때리고 있잖아.
아니, 아, 나 좀.
아예 상대팀.
아니.
야, 궁이 없네 얘.
상대팀.
야, 나 개 잘했어 진짜로. 칭찬해줘 빨리.
잘했어. Good.
개년.
들어가, 빨리 이쪽으로 들어가, 해차. 이쪽으로 들어가.
어디?
아니 이쪽 솔방울 던지는 쪽 미친놈아 어디가?
너 누구야? 너 어디야? 너 누구야?
나 미야.
아, 그래. 확인.
야야야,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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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나 티모시랑 1대1을 못 가줘?
그만 진정하세요. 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고마워요.
티모시 뭐 있어?
어.
야, 나 궁이 없어. <laughs>
너는 뭐하는 미친놈이야?
도와줘. 야,
야.
개쩔었는데. 야, 나 왜 무적이 없냐 이거. 아이씨. 에이, 망.
1대1이야 1대1이야 1대1이야. 쟤는 2대1이고. 아 진짜 노자비로 그냥 <laughs> 윤학을 막아버리네 성이나.
그렇지. 이게 왜 성공한 거지? 나 씨.
미친놈 다시.
야야야야야야. 벨저야? 너가 빠지면 안 되지? 곤란하지? 니가 시드니 꺼냈어.
야 근데 뒤에 이글이 왔어. 이글 왜 이렇게 아프냐? 아 랩한 거 아니야? 나를 그렇게 되네.
오우.
어?
으악!
와, 야, 비! 이걸!
근데 원래 붙지 않았냐?
야, 이씨. 와, 이게, 씨, 이게 안 좋네. 넌 무슨 일이야?
아, 연기 오진다 진짜.
아, 미친. 아, 짧다. 아, 미친.
어, 가도 되겠다, 야, 나도.
아, 잠깐만. 좆됐.
내 레퀴엠 없어, 레퀴엠 없어.
그래? 얘 뭐냐?
진짜 안 되겠지.
잠시만. 바로 냉동인간.
저 뭐 하는 거야?
오케이. <laughs> 씨, 뭔 소리야. 잠깐만, 나 이거.
반대. 샤드? 일어나자마자 샤드?
아, 못 일어나. 야! 자!
트리비아가 먹은 거 같은데? 잘못 봤나?
제발 먹었다 해줘. 어, 먹었네?
어, 트리비아 먹었어. 평타가 딱 때마침 먹은 거야. 야, 진짜.
으악! 야야야야야, 야, 저거 진짜, 올.
야, 뭐야, 뭐야? 뭐야? 할게 없었는데? 해차가 너만 믿고.
야, 가둬놨어.
이거 룬 방이야?
이거 나 못 도와주나?
나 누웠어. 아, 칼로스 딸핀데.
아, 칼을 진짜 핥으면 죽는데 저기.
아,
아니 이거 뭐야 왜?
민기야.
야! 야! 어 뭐야, 왜 트루퍼가 도는 걸로 보였는데 왜 저기가 죽은 거지?
야, 이거 뭐야?
오.
나 팀.
아이씨, 어떡하냐. 아, 미친.
<laughs>
야, 그거 맞냐?
잡아도 가운데 있겠다. 다 들어가 얘들아.
야, 이거.
야, 미친.
야야 쟤 죽었다. 야 쟤 죽었다.
아니.
아니, 야, 트루퍼 뭔데?
난 째고 있어 벌써.
다이무스야? 어, 나도 니 밑에 타이밍.
다르네.
야야야.
우와. 하지만 나 방패 버프.
내 못생겼다는 헤어가 바로 이거야.
어, 야, 내 캠은
개못생겼다.
너무했다.
야, 예약하네.
야, 진짜.
왜 개못생겼는지.
약간
야, 다이무스 좀만 더 버텨봐. 나 좀 살게.
또라이 새끼신가?
미친놈인가? 와, 진짜 소름 끼친다.
아니, 또라이 새끼신가?
아니, 나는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야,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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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아, 디아나.
내 아버지가 진짜 물어보시던데.
뭐를?
또.
아, 그래?
어. 근데 나 좀 살려줘.
나 수키랑 1대1하고 있는데?
아, 그래? 난 2대 1인데?
이거 그거 없다? 아이, 찾겠는데 이제?
아, 나 컷.
아.
오.
그렇지.
야, 왜 안 죽냐?
아얘 도핑하고 있잖아.
키는, 어, 나 수키 처음 봐. 어, 진짜 처음 봐.
근데 수키야.
너무 깊게 보지 말고 원딜 보러 가.
어, 산티 화이팅?
아씨. 이거 앞에 캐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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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럴.
아, 야, 이거. 근데 왜 수키가 나한테 오냐?
땄어 캐럴.
헤어도 땄어. 야, 스킬 왜 이렇게 피가 많아?
응? 걔 내, 야.
야, 수키 진짜 피, 반피인데?
야! 그렇지! 믿고 있었다! 어, 으아. 야!
야, 수키 골로 간다?
아, 이게
으아, 이것도 왜 일로 옴. 그렇지. 연계, 연계.
야야, 이건 좀.
야야, 이거 뭐야. 무슨 연계야, 이거.
개똥 연계.
솔직히 근데 나 방금 한타 때 할 연계 다 한 듯.
아, 잠깐만.
어.
딱 처음부터 림버그를 온 거였어.
아, 야, <laughs> 줄넘기 줄.
야, 야.
설명이 좀 그렇네.
야, TM 봐, TM 봐, TM 봐.
내 생전 처음 봐서 내가 뭘 뭐라?
야야야야야, 너 좆됐다. 나이스 캐치. 야야, 절로 가는 게 아니었어?
또 왔냐?
아, 나 당연히 우리 쪽으로 가져가는 건 줄 알았어.
아, 나 절대로 날 수 있을 거야. 야. 이렇게 치네. 그래, 가자. 버려, 버려, 버려. 집에 가자. 바로 나올 수 있을 거야.
아니?
아니 들어가시는데?
미친놈이신가?
아니?
아니.
핵펀치가 있는데 따로 가야지 뭘.
지샤는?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진짜 사포 망게임이네.
양해치.
양아치라고. 저 그래도
양아치
양아치.
트루퍼의 70% 이상 지금 넣었다 생각하는데.
양아치.
쓰레기.
양아치.
어쩌라고. 양아치 쓰레기인 거 몰랐어?
양아치.
어쩌나 꼬우면 덤벼 씨.
방역 터져, 방역 터져.
양아치. <laughs>
아이고, 스페 잘못 썼는데? 죽을지도.
어. 어 감사합니다. 이거 켜야 되겠다. 와!
아, 앞에 가주세요.
나 버려졌어. 나 버려졌다.
네.
나 버려졌다.
아, 잠깐만.
아 평타 쓴 건데.
아,
안 돼. 안 돼. 갈 곳이 없어.
아,
오, 나이스. 이거 케이스 죽었다.
아, 나는
어야 화상.
아, 잠깐만.
벨저한테 한 대인데.
아, 맞다.
와 화상 딜 봐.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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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베이크! 아, 이러면 안 되지. 으악!
화상
<laughs>
으악!
존나 아파.
으악!
야. 야. 야.
아, 씨발.
살아올 자격이 <laughs>
달라 저거.
나도 오른쪽으로 안 갔나?
뭐라고요?
나 간다.
여기 팀.
까미오를 뭘로 오!
아,
나이스! 광충!
치다.
오른쪽에.
잡았어!
나이스.
와우, 여기 둘. 글로 간다.
이거 왼쪽에 들어온다, 에바.
어 뭐야. 안녕.
야!
놔주세요. 이씨.
나 2장 1모 갔어, 씨발.
변태 같은 인간. 어, 왜요?
형이 일모라고?
왜요?
나쁜 탱커 온.
으아! 아니, 진짜 자주 멈췄는데.
얘들아, 나 3대1인데 얘들아, 왜 이렇게 어디서 힘들어하는 거야?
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전 모름.
됐지?
어저.
아, 미안하다. 나 trooper 치고 있었어.
아니, 온 게 어디야?
초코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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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오자.
나 자연스럽게 네가 까미온 줄 알고 얘 자꾸 왜 나 찾지 앞에 있는데 이러고 있었어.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너 윌라드한 거 너무 생소하잖아, 솔직히.
어, 아니 아바타 봐.
아닌데?
아바타 보라색 머리 누가 봐도 나잖아.
아, 아니야.
<laughs>
근데 초코 생각보다 몰라도.
보여? 평타 할 때마다 달랑살랑하는 이거 보여?
쟤 나랑 할 때 클리브밖에 안 한다고 미친놈들아. <laughs>
아, 그건 그런데. 아, 따가.
예.
어, 야, 이거 뭐야?
미안! 미리 깔고 써! 잡기! 에바스 플렉스 빠짐.
그렇지, 민기야. 믿고 있었다.
아, 이건 또 뭐야?
어, 뒤에 자네트, 뒤에 자네트, 뒤에 자네트, 찹!
뭐
뒤에 자네트! 뒤에 자네트!
어, 야, 야.
간다 얘들아.
어, 바이. 나도 간다.
제발 살아! 제발 살아!
야, 핵인데?
야, 야, 타로야, 너,
3인분.
아니.
야, 핵 3인궁.
아,
야, 헥터
어, 핵 3인궁. 핵 나란 거지?
아이씨, 벨저도 3인분이었는데? 젠장. 어?
근데 핵은 하나를 땄어. 벨전 하나 땄어?
나도 하나 땄어.
아, 오케이 오케이. 동점이야. <laughs> 오오, 까비우가 하나 땄어.
이씨. 이씨.
이기고 있어.
땄는데?
어, 뭐야?
안 일어나네?
이씨.
셋 땄어.
빠르네, 저거.
어딨어? 니 어딨어?
야, 공중에.
넌 또 이겼네.
왜 이겼지?
모르겠어요.
탱커가 그동안 놀았네. 강나로 진작 딜 좀 넣지.
미친놈이야?
가볍게 이기는 거 가지고 빠져가지고 탱커가.
아우님 왜 2장을 여태 안 갔어요?
3장 갔어요. 뭔
3장 갔어야지. 어쩐지 게임 힘들더라.
오케이.
이러면 편하게 가는데.
그니까요. 자기가 따지 그랬어.
나쁜 탱커가 정답이었던 거야? 내가 사이퍼즈 지금까지 잘못 알고 있었네. 씨발.
나쁘지 않았어.
야, 이기면 착한 탱커야.
아, 그래.
그러고 지면 나쁜 탱커인데 이기면 착한 탱커지.
쉽지 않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나요? 안 죽었잖아요.
죽어가는 소리 좀 하지 마.
아, 뭐야, 죽은 줄.
너보다 캐럴이 피 없는 지금 열심히 타워 치고 있는 거 보이지? 너 진짜.
아니.
씨발. 아, 개 아파.
야야야야, 뭐 어디 보여?
야, 튀자.
뭐 캐럴 보라고?
튀자. 튀자, 튀자.
어?
오케이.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이비방정이지, 이비방정이지, 그냥.
<laughs>